엠티 먹었어요.
이사 엠티?
안 가요?
이사 엠티가 있어?
없어요?
없어 없어 없어.
야 부식! 야 일 학년 부식!
구십 어, 두 명 갔어요. 두 명 다 갔어요.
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요.
뭐야 뭐야.
아니 두 명 마이노랑 전우 갔어요.
어?
저거는 못 먹었어요.
어떻게 막.
어떻게 맞았어 너가?
아니 아니 드립이야. 존나 코앞에서 못 나가지고. 최성 연애 뭐야?
저 놀죠. 놀아야죠. 선배는 안 하세요?
나? 아, 나 아직 계획을 해야지 이제.
근데 시험 공부를 안 하고는 좀 쫄려가지고.
아, 시험 공부 더 조금 하고.
음. 진작과 재밌어요.
어. 아, 일생 나 지금 듣는데 진짜 못 해먹겠어.
아, 일생이요?
어, 어. 나 일 학년도 안 들어가지고. 존나 재미없어, 일생. 일 학년 과목이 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일반화학도 재미없어가지고.
저 일반화학 시프리.
나도.
어, 오이.
아니 근데 내가 그때 좀 멍청했던 게 지피티를 그때는 내가 몰랐어. 그냥 모르는 거 물어보고 하면 됐었는데.
아, 근데 그냥 재미가 없잖아요.
근데 여, 어, 아, 근데 재미없어서 하기도 싫었어. 하기 싫은 게 더 크지. 안 해, 안 해서 씨풀이지. 확실히 내 기억에 일반화학은 진짜 시험 전날까지 내용 아무것도 모르다 전날에 한번 뭐지?
어, 저도요.
이게 뭔 소리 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이제 두 달 만에 알아볼까 이러고 시험 보니까 <laughs> 그러더라고.
저도요. 세 시간의 전사.
몇 개를 해먹는 거야 공을.
이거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물러쳐? 다음 학기 근데 바로 간다 했는데.
바로 가야지. 할 것도 없는데. 계속 학점 좆되고 있는데 그냥 군대에서 끊는 게 나을 거야.
근데 갔다 오면은 친구가 없어져가지고 공부가 안 돼 이제.
군대 갔다 오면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바뀌지 않을까?
근데 오히려 머리가 굳어서 온다는데?
아니 씨. 군대 가면 이제 족같이 안 살겠지. 생각이 생기겠지. 우혁아, 일로 와봐.
예?
합숙 재밌었어?
재밌었죠.
축구 탔다고 말하면 안 돼. 지금 찍고 있어.
왜?
아, 너무 너무 재밌었어. 근데 도움 많이 돼가지고.
아 그래? 너 뭐 했어? 합숙 때?
합숙 때요? 그때 기본기 훈련 많이 하고.
기본기만 했어?
아, 그건 아니고 <laughs> 전술훈련도 많이 하고.
너 전술훈련 못했잖아.
아, 저 했죠.
아, 이런 거에 빠지들어 빠져들어가면 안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, 저기 유도 질문하는데.
돼. 지금 다 찍고 있어.
너, 너 따라다녔잖아 전술훈련 하는 거.
여기 아, 유도 질문하고.
왜 그래? <clears throat> 합숙이는 재밌어.
도움 많이.
한 번은 할만해.
어머.
나도 좋았어 그때. 그래- 그래서 나도 이 학년 때 하고 싶었는데.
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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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?
근데 왜?
아 연대 개 <laughs>
왜? 왜? 근데 왜?
우리 연대 계절 재밌었잖아 우혁아.
아, 그죠.
너 잘 받았니 학점? 연대?
연대 적당히 애플 이제 네, 장윤선 장윤선 이제
애플 애플? 장윤선? 나도 애지. 장- 장윤선 애지. 재밌더라. 아 이거 하, 연대에서 학교 생활했으면 합숙도 하고 이랬을 텐데.
연대 합숙이면 신촌 합숙이면 개꿀이지 뭐.
그쵸. 서울 좋으니
너 끝까지 했냐 합숙?
끝까지 했죠. 아, 근데 개강 개강하고 안 했어요.
중간 나가? 아 개강하기 전까지는 했어.
네, 그때까지 했죠.
그럼 합숙할 때 뭐 하냐? 축구 훈련 말고?
말고 이제 아이패드 유튜브 보고 게임하고.
애들이랑 좀 친해졌어?
아, 많이 친해요, 저희들이.
누구랑 제일 친해 일 학년 중에?
하나
준우랑 친하지 않나?
준우랑 룸메에서 친하죠.
전준호.
준, 준우는 근데 원래 같은 반이어갖고
같은 분반이지. 준호 말고.
준우 말고 근데 원래 다 다른 반이어서 서먹서먹했는데 합숙하면서 확실히 많이 친해요.
음, 그렇지.
음.
저 새끼를 합숙으로 만났거든 내가. 원래 안 친했는데
일 학기 때도 안 친했어? 이러면?
그냥 가끔 술 먹고 이렇게 친하진 않았는데 확실히 욕을 같이 하니까
<laughs> 뒷담을 같이 까니까?
뒷담을 같이 가니까.
<laughs>
카이스트는 가서 팍팍하전?
그쵸.
그 보는 건 재밌지.
열심히 많이 하셨. 네, 보는 건 확실히.
근데 카이스트랑 비교했을 때 우리 학교 어때? 너 카이스트 썼었냐?
저요, 저안 썼어.
하나군데?
아, 안 썼, 썼어, 썼어.
안 썼구나. 썼어?
네. 쓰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, 너무 약간 준비를 열심히 해가지고.
왜 그렇죠. 어. 그 자소서 너 때도 있었나? 그 자기만의 질문 만들고 그거였어?
네. 네.
나도 그거를 하다가 내 질문을 생각하다가 그때 내가 지피티를 몰랐어.
아,
요즘이었으면 지피티에 물어보면 되잖아. 나만의 참신한 질문을 만들어줘 하면 되는데 나도 그래서 안 썼어.
뭐 했냐?
어차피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카이스트는.
아예 원서 자체를?
어.
아,
아,
나 일반고니까 안 될 줄 알았지.
나도 안 쓰긴 했지 자소서.
이 포항공대도 나도 수능 망할 거 대비하고 그냥 썼거든. 혹시 몰라서.
철저하네 계획이.
우리 분반 분위기 요즘 어떠냐?
아, 좀 안 좋은 것 같은데.
안 좋지?
예.
어, 뭐가 안 좋아?
아니, 학기 초에는 진짜 좋았는데.
아, 이게 좋은 척한 거라니까 애들이. 좋은 척 하려고 이렇게 모이잖아. 계속 으쌰으쌰 하려는데 결국은 분위기가 안 살더라고.
당연한 거야. 너무 욕하지 마.
아, 분반, 아, 분반은 이게 왜 이렇게 왜 이러지? 정이 안 갈까?
모든 사람 생각이 그래.
그렇지? 나만 그런 게 아니지.
동아리에서 그 얘기밖에 안 해.
근데 나 빼고 분반에서 잘 놀던데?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?
나도 그래, 나도.
내가 이상한 건가? 내가 이상한 것 같아.
나도 그 우리 이사 남자애들 뭐 한 여덟 명이서 일본 여행 가잖아, 나 빼고.
야, 그건 네가 잘못했다. 나 남자들이랑 어울려 나는.
아니, 아니 씨발놈들이 나랑 내 룸메만 톡방을 빼놓고 만들었어.
내가 잘못한 거야. 야, 여덟 명이면 그냥 니만 뺀 거야 걔들이. 여덟 명이면은.
아니 이게 나도 왕따 당한다니까.
잘 좀 해라. 아.
형 분발 좀 나오세요.
만약에 대놓고 말해 승찬이가 이승찬 씨발놈아 나도 넣어달라고 하면은
나도 근데 작년에 갔었어 조금 일 학기 때.
아, 좋았어. 일 학기 때만
작년 일 학년 때.
그러면은 뭐
하셨다고.
어, 일 학년 일 학기 때
이상한 뭐 괜히 덕후 하나 짤
네,
하다가 아 이게
보내주고
아닌 것 같다.
내가 재미없 내가 못 어울리나?
뭐하는 새끼들인지 모르겠어.
아, 근데 쓸데없는 얘기밖에 안 하던데.
네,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. 아, 내 남자애들이랑 잘 지내는데
사실 뭐 내가 안 깨는 것도 있긴 하지.
여자
여자애들이랑 이제 나를 상대 안 해주는 것 같아. 좀, 좀 무시하는 느낌이 있어.
아, 아우 많이 안 가.
술자리가 재미가 없어.
진짜
음, 연대에서 좀 놀았니?
군대에서 그냥 주변에서 술 좀 마시고 했죠. 근데 다른 애들이랑 한 거 아니고 그냥
아, 포항 포스텍
분반은 좀
네, <laughs> 포스트애들이랑
애들이랑?
싸이한 애들이랑은 나는 안 맞아가지고.
한방 완전 기계 카르텔이죠.
너 누구랑 들었지?
기계 카르테.
나 너밖에 본 기억이 없는데? 우리 분반 애들 중에?
저 다 분반 애들 중에 했어요.
어디 이름 매겨봐. 나 아나 좀 들어나
일단 최현우,
들어봤어. 동갑이네 나랑.
그래가지고 황민재,
음, 들어본 것 같다.
윤동희.
음, 들어는 봤네.
지금 이거 망했다.
얼굴을 모르죠.
얼굴을 몰라.
근데 일 학기 때 우리 뭐 싸웠잖아.
내가 이호랑 같이 한 게 그거밖에 없어. 첫날에 활어상에 가가지고
아, 저거 싸웠어. 누구랑?
아, 그때 가졌어요.
딱 처음. 아니 그때는 나도 그때는 가야지.
아, 진짜. 아, 첫, 그래도 첫 모임이니까.
그때는 가서 내 앞에 태림이랑 그 누구지?
아, 근데 이제 여자, 그치. 공대니까 또 이제 나 여자 썰도 있고.
아 누구였지? 재밌는 뚱뚱한 애 재밌는 애 있는 남자애?
<laughs> 씨발.
성윤이?
아 성윤이 성윤이 이렇게
성윤, 성윤이.
아이, 물소 새끼들 이거 안 되겠네,
앉아서
성윤이가 분위기 다 살려.
이거.
음, 성윤이가
아이, 존노잼 새끼들.
너네 이오엠티 따로 가냐?
좀 망했어요.
망했어? 왜 커플 있는 것도 아니잖아.
근데 그냥 애들 재미없다고 갑자기 막 안 간다고.
아, 근데 정수영이 그때 왔잖아.
어, 맞아. 재미없어.
아, 그 형 그러시면 어떡해요.
제가 가면 걔네가 어쩔 건데.
작년에 엠티 많이 갔어요? 이 학기 때.
와야지.
이 학기 때 우리끼리 한번 갔지.
네.
이사 엠티를 갔는데 다 갔어.
네, 많이 갔어요.
거의 다 갔어. 근데 안 모여?
저희는 근데 네, 이 호도 안 모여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너네가 다들 너네 다들 이렇게 실증이 났나 애들이?
다들 약간 형 메타
아, 그래? 다행이네. 다시 복귀해볼까 그러면? <laughs> 아무도 안 기다리는 복귀.
같은 마음끼리 이제 다시 뭉치는 그런.
어. 이사 작년 엠티 때 내년에 집부할 거야?
내 과에
아니 너네는 할 사람이 많아가지고
그래서
친한 사람 생겼어.
안 하는 걸 추천할게. 아니 하, 그냥 네 원할 때 나와.
아,
집부면 무조건 나와야 돼.
아, 근데 내가 그거 전작가 매니저
아 맨날 나와요.
어, 맨날 나와. 내가 왜 나오잖아.
누구야? 쟤는 너무 좋아한다, 골 넣으면.
잘 만나니 걔? 연대 여자애? 헤어졌어?
아, 헤어진 건
<laughs> 나는 근데 그냥 넣지도 않았거든. 근데 애들이 막 우와 해주는 거야.
사귄 사귄 건 아니고 친구.
그래가지고 고집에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막 했는데 그래서 준규가 골 넣었냐고.
아, 연대 그때 여자친구 있다 하지 않았어?
아, 학기 초에요?
어, 학기 나.
아, 그럼 헤어진 지 오래됐죠?
아, 오래됐어?
네.
그 여자애 과가 교육학과야 혹시?
아니요, 아니요.
그러면?
왜, 왜요?
문과야?
아니요, 이과요.
아, 이과야. 아, 내 연대 친구랑 팔로우가 있어가지고. 내 연대 친구가 교육학부거든.
아, 진짜요?
재수해가지고 같은 학번이겠지. 어. 아, 헤어졌어?
오래됐죠?
오이! 오이!
뭐야?
몇 분 정도 됐어요?
십일 분이네?
이거 불시간이다 원래 이제 이거.
뭘 불어? 십 분에? 형?
아까도 십일 분에 물었어.
진짜요?
어, 정경기 십일 분에 물었어.
그러면 저희 저희 집 빨리
쟤 누구야?
규진이가 그냥 뛰고 싶어가지고 빨리 물었어.
지성이냐 쟤?
지성이 형.
야, 지- 야 지성아! 십일 분 십일 분!
끝나고 보러 갈 보고 갈 거죠.
나 심판 봐야 돼.
우리 보고 갈 거야?
근데 저희 정각 시작 아니에요 경기?
이 몇 시니 지금?
좀 늦게 해도 돼 그거.
정각. 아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열한 시 열두 시니까 라이트 꺼야지 돼.
아, 빨리 해야 돼.
꺼야 되잖아요.
그렇지 그렇지. 지금 몇 시인데?
지금 사십 분. 지금쯤 그냥 하고 저희도 한 십이 분 정도 하고
아, 사십 분.
아, 지성아 지금 불어.
아니야 아니야, 나 내가 내가 할게.
나중에 좀 십이 분 십삼 분.
반경기 해야지.
다 생각이 있어.
그다음 진혁이 형 톱이란 말이에요.
아, 나 못 뛴다.
아, 그래서
왠지 눈이 안 보인다 지금.
진짜요? 그럼 제가 톱 한번 해야겠네요. 또 이렇게 만들어주시네.
지금 십이 분.
동환이 형.
그런가 봐. 너 동아리 또 하는 거 뭐 없다 했나?
예.
하나 뭐 안 들어가? 들어가.
십일 분에 뛴 거 모르고 계시네.
만, 음, 아, 생자회 하고 있어?
생자 생 생자회 하고 있는데
왜?
뭐 하나 들어가려고
뭐 하나 들어가라고. 내가 그 얘기 해줬나? 뭐 하나 들어가라고 학기 초에? 그 얘기 안 했나?
했던 것 같은데.
내가 너한테 많은 얘기를 했지, 안 좋은 얘기만.
아, 맞아요, 맞아요. 형이 뭐 모임 끝나면
안 좋은 얘기만 했던 것 같아. 미안해가지고. 좋은 점도 있거든.
우리 학교에 좋은 점이 뭐가 있어?
내가 알아서 내가 알아서 할게. 알아서 한다고. 너 인천이었어?
아, 나 영종도. 아, 나 인천공항 어린이집 다녔잖아 내가.
아 이거.
인천이 이제 니랑 이규진, 장준영.
내 에스케이 팬이잖아 내가.
아 이거.
딱 보여.
아우라가 너무 떨어지잖아 진서가.
인천 아우라 이제 장준영, 박진석, 이규진. 다 그 팀 컬러가 있네.
내가 그 김광현,
아 내가 내가 캐리할게.
김광현, 야, 이 새끼랑 똑같네.
야 씨발. 김강이 내 거야 임마.
박정권, 정근호 이때 이때 야구 봤어 내가.
<clears throat> 야 너 이사 간 거야?
박정권까지.
어, 어릴 때 인천공항 어린이집 다니다가
아 너 그럼 매연 많이 많이 맡았겠네.
와, 여기 있었는데.
삼만 원.
낮잠 자고 있으면 위로 비행기 날아다니고 그랬어.
끝난 거.